안녕하세요. 우리 뉴프론트 교회 성도 여러분, 아, 월요일 오 분 아침 묵상 오신 것 환영합니다. 오늘 향기 나는 사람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을 거룩히 구별해서 세우는 절차, 어, 제사장 위임식에 대해서 말씀해 줍니다. 어제 본문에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들과 더불어서 제사장들의 목욕재계, 그리고 제사장을 위해 따로 제작된 옷을 입게 하고 그 머리에 기름을 부어서 거룩하게 구별하라는 말씀이 나왔죠. 오늘과 내일 본문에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들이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세 종류의 제사가 나옵니다. 먼저는 속죄제고, 두 번째는 번제고, 세 번째는 화목제입니다. 속죄제는 수소로 드리죠. 번제는 숫양으로 드리고, 화목제는 숫양하고 더불어서 소제인 누룩 없는 빵, 기름 섞은 케이크, 와포 과자 이런 걸 흔들어서 요제로 드립니다. 자, 이 제사의 순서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사장이 거룩해지는 순서라고 볼 수 있고, 또 이 신약의 제사장인 성도가 거룩해지는 순서를 보여주는 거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속죄제는 말 그대로 죄사함을 받는 절차죠. 수소의 피로 죄 용서를 받는 건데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사람에게 제일 먼저 필요한 거는 죄 씻음입니다. 죄인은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갈 수 없고 이 섬길 수 없는 거죠. 우리 신약의 성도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거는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속죄제를 드리셔서 우리의 죄를 친히 용서해 주셔서 가능하게 된 거죠. 희생 제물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서 불태우는 모습은 진 밖에서, 영문 밖에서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수소의 속죄제라는 임시적인 방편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영원한 속죄제물이 되셔서 우리 대신해서 예루살렘 진영 바깥 골고다에서 죽으셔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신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제일 먼저 용서에 대한 기도를 하신 것도 이게 다 우연이 아닌 거죠. 속죄제 다음에 이제 번제입니다. 번제는 완전한 헌신을 의미하죠. 죄 사함 받은 자는 하나님께 자신의 전부를 헌신하고 충성과 사랑을 다짐하는 번제를 드린다는 건데요. 이 번제는 향기로운 냄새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화제, 불태워 바치는 제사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과 헌신이 담긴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향기로운 냄새라는 거죠. 우리가 좋은 향기를 맡을 때 기분이 좋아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향기를 맡으시는 시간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화목제를 이제 흔들어 드리는 요제로 드리면서 이 위임식이 마무리됩니다. 먼저 화목제물인 숫양의 피를 제사장 신체 각 부위에 바르는 장면이 나오죠. 귓볼에 바른다든지 하나님의 목, 이, 그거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순종하겠다 이런 의미테고, 오른손 검지에 바른다는 거는 말 그대로 바른 손, 하나님의 그 성직을 바르게 수행하겠다 뭐 이런 걸 테고, 오른발 엄지, 이거 거룩한 발걸음, 부정한 곳에 안 가겠다 이런 의미겠죠. 제사장으로서 귀와 손과 발이 거룩하게 성별되게 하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또한 이 화목제는 말 그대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이 communion을 위한 제사죠.
몸을 흔들어 드리는 이 요제의 특징으로 볼 때 어쩌면 춤을 연상시킵니다. 감사와 찬송을 연상시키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화목제는 하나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는 일종의 축제의 시간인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뉴프론티어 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대제사장 되신 거룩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예배하며 살 수 있게 해주셨고, 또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 속에서 춤추면서 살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 거룩한 당신의 자녀 삼으시고 제사장으로 삼으셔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예배하는 인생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놀라운 은혜와 특권에 우리가 감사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감사하고 즐거워함으로써 우리 인생이 하나님께 아름다운 향기로 올려드려지는 그런 향기로운 제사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제사장 위임식의 장면을 보면서 속죄제로, 번제로, 화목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장면을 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죄 사함을 받고 우리를 주님 앞에 헌신하며 또 주님과 펠로십하는 기쁨을 누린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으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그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십시오.